네, 안녕하세요. 박정민입니다. 아쉽게 실패해서 너무 아쉬웠는데 또 마침 오징어 게임에서 저랑 비슷하게 하시더라고요. 저희 초등학교 앞에 가면 애들이 다 핥아먹고 있었어요. 충격적인 장면은 아니었고 그걸 모른다는 게 충격적이에요. 빨리 만들지 이거를. 얼마나 넣어야 돼요? 이거를 처음 발명해내신 분은 뭐 하시는 분이었을까? 어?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역시 모든 일에는 전문가라는 것이 있고, 예. 사람 부르는 게 가장 빠르고 정확하고, 저번에는 실패했는데 올해는 꼭 성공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됐습니다. 성공! 뽑기 성공했는데요. 여러분들도 이번 예, 대선 성공적인 투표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액자 해놔야지. Vote for 자유, Vote for Korea.